안녕하십니까. 이게 뭐 내가 이게 그 설명을 드린다고 이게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직접 써봐야 알 수 있는 건데, 뭐 아무튼 제가 최대한 설명드릴 수 있는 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죠? 보자. 이 warp라는 기술은 말이죠, 세계 최초로 네트워크의 클라우드 개념을 도입한 CCC 기술의 새 이름인데요. CCC는 무엇이냐? Cloud Communication Center. 받아 적으실 분들은 받아 적으시고요. 이거를 뭐 조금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난 제국의 무한한 힘을 키우기 위하여 지구에 잠입했다. 나의 임무는 warp의 핵심 기술을 탈취하는 것이다. 반드시 해내고야 말 것이다. 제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이게 딱 보셔도 알겠지만 사람이나 네트워크나 이게 뭐 사람이 많은 데서 뭐 몰려서 북작북작 되면은 뭐 원하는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서로 뭐 왔다 갔다 서로 뭐 움직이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죠. 네. 어떻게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바싹 모인 것들을 주변 여유 공간으로 적절히 분산시키면 되는 거죠. 이런 불편들을 해결하려고 warp가 나온 거죠. 그럼 다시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아이 진짜.
그러니까 이게 핵심. warp라는 기술은 말이죠. CCC 기술을 이용해서 트래픽 과부하의 상황에서 기본의 여유 역량을 끌어왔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시원한 네트워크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warp의 비밀입니다. 사실 이 정도 속도하고 안정성은 말이죠. 이게 써봐야 알 수 있는 건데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